자, 다음은 임의의 세 실수 A, B, C이 성립함을 증명하라고 했습니다. 자, 이 식도 되게 중요한 식이지. 우리가 곱셈 공식 할 때도 나온 식이고, 자, b제곱, c제곱. 자, 이쪽으로 다 넘겨버리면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가 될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 식은 어떻게 된다? 2분의 1에 이 공식은 알고 있어야 됩니다. 얘는 a 마이너스 b의 제곱, 그 다음에 b 마이너스 a의 제곱, 그 다음에 c 마이너스 a의 제곱입니다. 자, 이 식은 곱셈 공식 할 때 자주 본 식이니까 선생님이 그냥 바로 적을게. 그래서 가도 2, 나, 다, 라 이미 다 답은 나와 버렸습니다. 그래서 2, 그 다음에 A, B, B, C, C, A. 답은 뭐 1번 될 건데, 자, 끝까지 마무리 짓자. 자, 그러면 얘는 등호는 언제 성립하냐면, 등호가 성립한다는 것은 얘가 0이 될 때다, 맞지? 얘가 0이 되기 위해서는 A랑 B랑 같아야 되고, 그 다음에 B랑 C랑 같아야 되고, A랑 같아야 되고, 여기가 A-B, B 마이너스 C, C 마이너스 이렇게 돼야 되지. 그래서 B랑 C랑도 같아야 되고, 그 다음에 C랑 A도 같아야 됩니다. 맞지? 그래서 A, B, C가 전부 다 같을 때 등호가 성립한다. 자, 여기까지 기억해야 됩니다. 그래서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AB, BC, CA보다 더 크다. 뭐 달달 외울 것까지는 아닌데 눈여겨 좀 봐두세요. 얘가 이렇게 바뀐다는 게 더 중요합니다. 그리고 등호는 언제 성립하느냐. 그래서 답은 1번.